안녕하세요. 방주연입니다. 아, 방주연 음악 수채화 티비. 제가 이제 수채화 티비라고 타이틀을 명명했기 때문에 정말 방주연이가 그림을 그리나 뭐 이런 그 의구심도 또 가지실 것 같고, 또 요즘 워낙 그 불신의 시대라고 할까요? 그래서 어, 저는 정말 그림을 그립니다 하는, 글쎄 자랑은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이런 그, 어, 취미 생활을 좀 넘어선 뭐 그런, 어, 수채화 티비라는 그런 장르를, 어, 도전하려는 감히 이제 그런 꿈을 꾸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정말 아, 방주연이가 그림을 그리는구나, 그것도 좀 보여드릴 겸, 어, 개국 인사 두 번째 시간으로 마련을 했습니다. 어, 커피로 오늘은 그림을 제가 그리는, 이것도 뭐 많은 대중화되지는 않았지만 제가 시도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커피로만 수채화를 그릴 수도 있다라는 걸 제가 한번 또 선보여 드릴 겸 제가 오늘은 이걸 준비를 했습니다. 저 뒤에 에, 수채화 몇 점도 지금 준비가 돼 있는데 앞으로 여러분에게 약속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그만큼 성원을 보내주시면 제가 그 보답으로 제가 그린 그림도 선정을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바닷가 모래밭에 손가락으로 그림을 그립니다. 당신을 그립니다. 코와 입 그리고 눈과 귀, 턱 밑에 점 하나, 입가에 미소까지 그렸지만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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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한 가지 못 그린 것은 지금도 알 수 없는 당신의 마음.
코와 입 그리고 눈과 귀 턱 밑에 점 하나 입가에 미소까지 그렸지 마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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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한 가지 못 그릴 것은 지금도 알 수 없는 당신의 마음, 지금도 알 수 없는 당신의 마음.